시편 90편 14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90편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6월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가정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말씀으로 믿으면서 우리 함께 14절부터 17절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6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여러분을 붙잡아 주셔서 세상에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세상의 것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는 한 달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왕이 있었어요. 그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는 아주 재미있고 우스꽝스러운 한 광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 참 우스꽝스럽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즐거움을 줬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참 엉뚱해서 사람들이 그 사람의 모습과 말을 통해서 많은 즐거움을 얻었대요. 왕이 어느 날 그 사람을 불러서 그 사람에게 지팡이를 하나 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내가 보니 당신이 제일 엉뚱하고 참 재미있기도 하지만 그런 사람 같은데 당신이 살아가면서 당신보다 더 엉뚱하고 어리석은 사람을 만나면 이 지팡이를 줘라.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세월이 지났고 왕이 알 수 없는 병에 걸려서 이제 세상을 떠날 날이 됐고 자기 삶을 정리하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만남을 이렇게 갖게 됐다 그래요. 그러다가 그 유명한 광대와도 만나게 됐어요. 세상을 떠나가는 왕의 모습을 보면서 광대가 질문을 했다 그래요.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거나 어떤 일을 할 때도 미리 준비를 하면서 그 일을 진행하는데 이 세상을 떠나는 이 중요한 일을 하면서 왕은 어떤 준비를 하셨습니까? 그때 왕이 나는 아무 준비를 안 했다고.
그러니까 그 광대가 자기가 갖고 있던 지팡이를 왕에게 주면서 그렇대잖아요. 나보다 어리석은 사람을 지금 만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유한하잖아요. 우리는 마치 내 삶이 영원할 것 같고 내가 가진 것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지만 그렇지 않은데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 어리석은 모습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연수 70이고 강건하면 80 아니냐. 우리가 그것을 자랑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지요. 러시아의 유명한 문학가 톨스토이라는 사람이 한 얘기 가운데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지나가고 있는 거다. 우리는 이 세상을 지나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나그네 존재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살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잊고 살아간다. 이것이 영원하고 이 집이 영원하고 이 삶이 영원할 것처럼, 그래서 이 세상만 붙잡고 이 세상의 것에 미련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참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요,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유한한 존재임을 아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90편 말씀, 어제 새벽부터 우리가 함께 보는 말씀인데, 이 시편 90편의 말씀은 시편에 등장하는 유일한 모세의 시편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던 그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너희들 유한한 존재라는 거예요. 너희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이 얼마나 유한하고 무상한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걸 알아야 되느냐? 그래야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한 우리의 주 왕이 되시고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이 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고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야 되는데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이 잠깐 지나가는, 아침에 폈다 사라지는 이 풀이나 꽃 같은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이렇게 간구하도록 가르치죠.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의 마음을 주사 우리의 날수를 계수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나의 삶이 얼마나 유한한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우리의 삶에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럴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되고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함께 하시는 은혜를 바라보게 되고요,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길을 추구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90편 말씀 우리가 마지막 부분을 읽었어요. 이 말씀은 그렇게 유한한 존재인 너희들, 영원하신 하나님과 비교해서 그 헛되고 아무것도 아닌 너희들, 그 덧없는 너희들이 무엇을 구해야 되고 무엇에 의지해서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알아야 되고 그것을 구하도록 우리에게 권면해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이에요. 우리는 유한한 존재인데, 우리의 날을 계수하며 살아야 되는 존재인데, 그런 존재가 정말 추구해야 되는 게 뭐냐? 정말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게 뭐냐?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이걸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데, 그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모세가 구한 몇 가지의 간구의 내용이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됐으면 좋겠고, 이 모세가 구한 이 간구가 이 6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게 뭐냐? 14절에 보면 이렇게 노래하지요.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게 뭐냐? 주님의 인자하심, 주님의 사랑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거를 너무나 구해요. 다른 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그래서 술에 빠지기도 하고 오락과 도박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취미에 빠지기도 하고 그것에서 즐거움을 얻고 만족을 얻고 행복하게 얻을 줄 알아요. 돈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만족을 줄 것처럼 여겨서 거기에 붙잡혀서 살아가는 인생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 여러분, 유한한 우리, 연약한 우리, 덧없는 우리 인생이 정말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 하나님이 나에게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신다. 여러분, 그걸 알 때 우리는 만족할 수 있고요. 여기 있는 말씀처럼 일생 동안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에 대한 표현들이 참 많이 등장을 하지요. 다윗은 시편 23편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확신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지요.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나는 믿는다는 거예요. 뭐 세상에 어떤 것이요, 세상에 어떤 강한 어떤 손길이 어떤 큰 도움이 나를 따라서 내가 기쁘고 만족하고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모시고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그 이유 가운데 하나는 나는 분명히 확신한다는 거예요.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 진실하심, 인자하심이 나를 따를 것이다. 나와 함께 할 것이다. 그걸 믿을 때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됐던 거죠, 여러분. 시편 32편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를 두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이렇게 둘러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행복이 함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갈 때 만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엇을 구합니까? 하나님, 주의 인자하심을 오늘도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인자하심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주의 그 긍휼히 여기시는 사랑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사랑받은 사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받은, 그리고 사랑을 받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울이 말했잖아요. 세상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랬잖아요. 저는 여러분의 삶 속에 특별히 6월달 주님의 사랑 인자하심이 여러분과 함께해서 참된 만족과 기쁨과 즐거움이 함께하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오늘 말씀 16절에 보면 우리 유한한 우리의 인생이 구할 두 번째 간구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행하시는 일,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정말 구할 것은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고, 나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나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능력이 나타나고, 나의 삶에 하나님이 행하시고 구원하시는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 거 얼마나 큰 행복이겠어요, 여러분. 그냥 그냥 혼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삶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증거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내 삶을 보면 하나님이 저렇게 저 사람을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하여 저렇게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사람을 저렇게 고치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사람의 길을 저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행하고 내 결심으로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안전할 수도 평안할 수도 무엇을 거둘 수도 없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유한하고 연약한 인생이고 덧없는 인생인데 세상 것과 세상의 힘만 가지고 살아가서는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의 열매들이 나타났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의 결과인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출애굽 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어떻게 애굽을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어떻게 홍해를 건널 수 있었어요? 어떻게 광야길을 걸어갈 수 있었어요? 어떻게 그들이 대적 아말렉을 무찌를 수 있었어요? 그들이 한 게 아니에요. 그 노예 생활을 하던 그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났고, 하나님의 이끄심이 그들의 삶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할 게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세요. 하나님, 오늘도 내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손들의 삶 속에 주님이 행하시는 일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행하시는 일이 나타나야 하지 않겠어요? 어느 분이 가족들이 정말 처참하고 불행한 사고를 당했어요. 교통사고를 당해서 부모가 죽고 아이들도 죽고 그 몇 사람의 아이들만 그렇게 살아남는 그러한 아주 처참한 그 사고를 바로 가까운 그런 가족께서 일어난 그 사건을 경험했어요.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간을 견뎌내면서 그분이 신앙으로 그것을 잘 또 다듬고 이겨낼 수 있었어요. 그 경험을 한 다음에 그분이 지은 찬송 찬양이 있어요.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라는 찬양이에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 이런 가사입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가는 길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데 있어요. 그러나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뒤에 보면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광야의 길을 내신다는 거예요. 사막에 강을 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한한 세상을 믿을 겁니까? 나의 연약한 능력을 믿을 겁니까? 우리가 오늘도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행사를 나타내 주신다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 우리가 오늘도 믿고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께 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17절에 세 번째에 모세의 하나님을 향한 간구가 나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내리게 해 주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필요하냐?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행하는, 우리가 수고하며 애쓰며 하는 일들이 견고하게 이루어지려면 하나님의 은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수고하고 내가 땀 흘리고 내가 결심하고 내가 열심히 애쓰면 이루어집니까? 내가 그냥 마음을 다잡고 내가 그냥 잠도 안 자고 열심히 무언가 수고하고 애쓴다고 성취가 되는 것 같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한한 우리, 이 덧없는 세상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이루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손으로 수고하고 애쓰는 것을 견고하게 성취되게 이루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 시편 90편 말씀을 읽다 보면 아, 우리 인생은 참 덧없다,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은 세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세상 사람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요, 덧없는 나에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오늘도 구하십시오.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습니다. 이 유한하고 덧없는 우리의 인생에 무엇보다도 꼭 있어야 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구해야 될 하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모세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사랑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 그 은총이 우리의 삶을 채워야 아름다운 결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모세가 구했던 것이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됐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예비하시고 부어주시는 그러한 축복의 열매들이 이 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6월 한 달 동안 여러분에게 인자하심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두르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이루게 하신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만족하고 기뻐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가득한 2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6월을 시작하는 첫날 덧없는 인생에 대해서 노래했던 그 모세의 기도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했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가정에 꼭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정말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읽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만족하려면, 기뻐하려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힘과 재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의 증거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우리가 세상도 이기고 믿음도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들이 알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루게 하심을 믿으며 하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세의 간구가 우리의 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6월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아침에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삶에 주의 행하시는 일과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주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을 경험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우리의 가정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삶 속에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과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가운데 하늘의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할수록 내 한계를 절감할수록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내 능력이 아무것도 아님을 알수록 더 주를 바라보고 주님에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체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특별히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연약한 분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고 답답하고 폭풍이 몰아치는 것 같은, 그래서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삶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샘 강을 내신 하나님의 역사를 저들이 체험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할 때 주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언제나 사랑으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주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하시며 매일매일 주님께 감사하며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